안녕하세요. 국내 유일 어린이도 읽는 경제신문 1090호 어린이 경제신문입니다. 이번 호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면은 새해 소망을 담은 예쁜 캘리그라피와 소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작품은 초등 3학년 이다연 양이 만들어주셨습니다. 다연 양 고마워요. 이면에는 국내외 뉴스로 기아자동차와 대림그룹이 로고를 바꾼다는 소식과 생태계 교란 생물 지정에 대한 이야기가 있네요. 3면에는 경제알기 시리즈 기업 이야기로 김밥을 통해 주식회사를 설명하고 있어요. 4면과 5면은 어린이 청소년 기자들이 맡고 있는 고정 칼럼이에요. 4면은 중학생 왕정건 기자가 백신의 원리를, 5면은 초등생 강다은 기자가 곤충 식량을 소개했어요. 어린이 경제신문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정기적으로 쓰는 코너가 있어요. 어린이 기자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6면과 7면은 2021년 소의 해를 맞아 관련 특집이 실렸어요. 6면에는 소의 이모저모, 7면에는 속담으로 본 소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8면은 이번 주의 역사를 한눈에 정리했고 9면은 어린이 경제신문의 새해 계획을 자세하게 정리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잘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야에 도전해보세요. 10면은 현직 간호사 주임이면서 자녀 경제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최민아 선생님의 그림과 글이 있고 아래쪽 박스에는 삼촌이 자신에게 씌워진 굴레가 잘못됐다고 외치고 있어요. 11면은 시사 뉴스를 사자성어로 풀어보는 코너, 이번 호에는 매달의 민족 인수 문제를 심사숙고라는 사자성어로 소개했어요. 12면은 교육, 13면은 올해 읽어볼 만한 도서를 소개하고 있네요. 14면은 주요 용어와 뉴스를 어린이 눈높이로 설명하는 코너인데 이번 호에는 희토류, 히든 챔피언, 코로나 치료제를 다루고 있어요. 15면은 이번 호 신문을 퀴즈로 풀 수 있도록 구성돼 있고 끝으로 16면은 어린이 경제신문 광고와 신문 보내기 운동에 동참해주신 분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번 신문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구면에 실린 어린이 청소년 기자 모집에 대한 내용이에요. 1월 14일까지 모집하는 어린이 경제신문 기자는 글쓰기와 경제교육, 취재와 인터뷰 방법, 매월 명사 인터뷰, 미션 수행, 온오프라인 기사 쓰기, 고정 코너 운영 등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요. 부모님도 함께 기자 활동을 할 수 있어요. 도전해보세요. 1090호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